넌 그럼 따라와.
아, 아, 아.
넌 따라와. 야, 청소도 좀 하고 좀, 좀 밥도 좀 잘 해놓고. 야, 네가 이렇게 행실을 하니까 오죽했으면 저기 우리 조교, 매조교가 내 아들인 줄 알아. 매조교 일로 와봐. 너 오늘부터 내 아들 할래? 아니면 여기 평생 조교로 남을 거야?
아버님.
아, 그래.
나 저 갈게. 안녕히 계세요, 아저씨. 그동안 감사합니다.
저기요, 숙식비는 내시고 가셔야지요.
안 해, 안 해.
그동안 그동안 키워줬던 숙식비는 내고 가셔야지요.
아, 돈 없죠. 아이고, 어, 아니요.
몸으로 때우실래요? 저기요, 저 매벌이님.
아, 예, 예.
매벌이 일 매벌이 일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.
뭐가 다투지? 잠깐. 왜 나랑 결혼하고 싶어?
기선 제압 매력 발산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. 맑은 공기 다른 시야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.
야, 야,
여러분, 연 드세요. 연 먹어요. 연 하나. 매벌이 일, 매벌이 일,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. 요.
매벌이 일 매벌이 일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 매벌이 일 매벌이
저, 이게 무슨 랩 배틀이야? 자식을 잘못 낳았어요, 여러분. 저요?
에비벌스 연 먹어.
매벌이 일 매벌이 일 모두 다 들어와 매벌이 일 매벌이 일
왜 이러세요? 왜,
아, 왜?
매벌이 일.
더위 먹었니? 어?